문제풀이에 대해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 틀린문제 해설 강의를 할 때 이 순서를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교재의 이해평가 문제를 풀잖아요. 이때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것처럼 3번, 4번이 헷갈린다. 이거는 개념화가 완전히 안 된 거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정답이 헷갈리는 문제는 별표를 합니다. 그리고 탭에 정답을 입력하고 아이가 교재에다가 아이가 직접 채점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우선은 탭을 로그아웃하고 나오세요. 나온 다음에 이제 틀린문제 해설 강의를 바로 듣는 게 아니라 우리 채점까지 했는데 이제 여기다가 틀린 이유를 자기가 앞에 교과서 요점 속속 보면서 강의 들으면서 정리한 거를 보면서 틀린 이유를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틀린 부분과 연관된 개념을 다시 적어보면서 한 번 더 복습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개념 정리를 다시 한번 하게 되고요. 아이 스스로 생각하며 문제 해결력을 기르게 됩니다. 4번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해설 강의 들으면은 속도는 빨리 나갈 수 있지만 학습 효과는 4번을 진행해 주시는 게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적는 걸 다 했고 했는데 이제 한 번에 못 적겠다 이러면은 틀린문제 동영상을 보면서 스스로 해결 못한 부분들을 적으면 돼요. 그래서 틀린문제 동영상을 보면서 스스로 고친 내용이 맞으면은 또 거기다 동그라미를 하고 틀린 부분은 색볼펜으로 고치면서 이제 해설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까지 다 됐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검사를 해주셔야 되는데 아이가 왜 틀렸는지 스스로 책을 가지고 와서 틀린 문제를 설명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6번을 하면은 아이가 저희 목표는 그거잖아요. 스스로 개념을 정리하고 스스로 개념을 설명하는 거잖아요. 이 스스로 개념을 설명하는 부분이 해결이 됩니다. 선생님께 그 개념을 설명하면서 한 번 더 아이가 교과서에 있는 핵심 개념들을 정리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7번부터 설명을 어려워하는데요. 만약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문답을 통해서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단계적인 생각을 훈련하는 동안 생각하는 힘이 길러지게 되고 이거를 한 6개월 정도 반복하시면은 아이가 생각하는 프로세스 자체가 굉장히 논리적이 돼요. 그래서 지속적인 문답을 하면 논리적인 아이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수교육 오시면은 문답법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보수교육 꼭 들으러 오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이거를 계속 하게 되면 아이가 처음부터 선생님이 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아이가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만약에 경제민주화를 설명을 하려고 해요. 아이가 경제민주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한다면은 우선은 경제라는 말을 알아야 되고 민주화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경제라는 거는 돈과 관련이 된다. 돈과 어떻게 관련이 될까라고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부자가 되어야겠죠. 부자가 된 사람들이 이거를 가지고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물건을 사고 파는 일들이 활성화돼야겠지. 그 다음에 이제 민주화라는 건 무슨 말일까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공정한 거래를 하기 위해서 공정한 경쟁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선 규율이 필요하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경제민주화라는 단어까지 가기 위해서 필요한 스텝들이 있어요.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단계적으로 선생님이 답을 주시는 게 아니라 아이가 그 선생님이 주신 소스를 가지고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4번, 6번, 7번을 하게 될 때 이런 효과가 있다는 거 강조를 하시고, 그래서 제가 교육을 해보니까 처음에 탭강이 이제 티칭도 필요하지 않고 선생님들이 관리만 하기 때문에 그냥 대학생들이나 좀 저렴하게 그 아이들을 관리 감독할 수 있는 선생님을 처음에 뽑으려고 하셨어요. 그러다가 교육 받으면서 이 문답이나 코칭에 대해서는 선생님의 뭐 교육 철학도 중요하고 인성도 중요하고 커뮤니케이션 스킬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이해하게 되면서 선생님들이 생각을 바꾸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 교사를 제대로 된 교사를 뽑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면서 다들 돌아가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문답을 하는 과정에서 코칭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